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먼저 좌우 앞 있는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닮는 삶이 됩시다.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닮는 삶이 됩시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갈렙의 45년의 침묵을 깨고 도전하다입니다. 먼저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 중에 2025년은 가고 또 2026년이 왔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소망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새해 소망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네.
아멘.
아, 좋아요. <laughs> 혹시 요즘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아직 정복되지 않은 산지가 있으십니까? 이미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넘어야 할 산, 포기하지 못한 꿈, 혹은 마음속 깊이 남은 상처의 산은 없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인생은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는 여정의 그런 신앙이 아니지요. 끝까지 걸어가야 하는 믿음이 또 그런 여정, 그런 삶, 그런 인생이지요. 어느 순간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이 정도면 내 인생 가운데에 연금도 다 드러났겠다. 어젓한 집도 있겠다. 그리고 토끼 같은 자식들이 이제는 장성해서 다 잘 살고 있으니 이 정도면 좀 쉬워도 그렇게 살아가도 되지 않겠나. 신앙도 사명도 삶도 여기까지면 된다라고 스스로 선을 긋고 싶어지는 때에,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이야기하신다라는 거지요. 너에게 아직 남은 산지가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 이 말씀은 여호수아 시대 때 가나안 정복을 거의 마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전쟁은 끝나갔고 땅은 이미 나누어졌지만 아직 밟지 않은 땅, 차지하지 않은 이 산지가 남아 있었던 것이지. 하나님은 그들에게 안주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멈추지 말라고 하셨지요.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어지는 말씀이라는 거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직분을 맡았다고, 한때 열심히 했다고 해서 믿음의 여정이 끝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문제라든지 자녀와의 관계라든지 그리고 오해와 상처, 이 반복되는 죄와 유혹, 그리고 포기하고 싶었던 봉사와 기도의 자리, 우리가 외면하면 그 영역은 바로 아직 남은 산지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몰아붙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그 자리에 머물게 두지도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지쳐 멈추고 있다고 해서 그것은 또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시는 순간일 수 있다라는 거지. 아직 남은 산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산지는 우리의 힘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오르는 곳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여정 끝에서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셨구나 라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싸울 수 있는 이유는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여정의 끝에서 승리를 이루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올해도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내디기를 바라고 소망을 이루시기를 먼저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아직 남은 산지가 있지만 그 산지 위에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인생의 끝자락에 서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외치는 나이 많은 그런 갈렙을 봅니다.
그의 나이 85세, 그러나 여전히 눈빛은 젊습니다. 그의 몸은 나이 들었지만 그의 믿음은 여전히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속에서 분명히 살아있지만 아무도 몰라주고 불러주지 않는 이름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그런 마음, 그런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지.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갈렙이 바로 그런 사람인 거죠. 젊은 시절에 믿음의 사람으로 칭송받았지만 그 후로 45년 동안 아무 기록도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침묵의 세월을 살아갑니다. 전쟁은 거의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땅을 분배받고 이제 안주해서 가축도 기르고 농사도 짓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되겠지, 또 이만하면 살만하지 않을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모두가 잠잠할 때에 단 한 사람, 85세의 노인이 일어납니다. 갈렙은 45년 전 그날에 라고 이야기를 엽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탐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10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땅 사람들은 거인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거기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밤새 통곡하고 모세를 향해서 돌로 치려 하고 불평 불만과 그냥 자포자기가 난무했던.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는 옷을 찢어버리면서 외칩니다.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들은 믿음으로 외쳤지만 백성들은 그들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히려 불신앙의 소리에 마음을 뺏겨버렸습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마음을 뺏기면 전부 뺏기는 겁니다. 그날 이후 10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광야를 맴돌았습니다. 광야를 돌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갈렙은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저는 믿었는데 왜 이 고생을 해야 합니까?
저는 믿음을 지켰는데 왜 이 고생을 해야 되지요? 저는 옳은 말을 했는데 왜 침묵해야 합니까? 이런 억울한 일 한 번쯤 경험해 보셨으리라 생각되었습니다. 즉, 누군가의 오해나 상황의 부조리 때문에 내가 틀린 게 아닌데 침묵해야 했던 순간들, 그 억울함, 그 외로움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버틴 사람, 그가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그렇게 45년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다 늙었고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갈렙의 마음속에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이 남아있는 거지요. 그는 여호수아 앞에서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45년 전 그날에 여호수아 당신도 기억하지 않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셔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다. 여기서 갈렙이 붙든 것은요, 창과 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아멘.
그 약속은 단순히 땅의 약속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이 약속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힘이 될 것이고, 그 약속은 출애굽기 6장 7절의 말씀과 같다라는 거지요. 출애굽기 6장 7절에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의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께 속한 나는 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된다라는 이 관계의 약속인 거죠. 그 약속 하나로 갈렙은 85년의 노년에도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외칠 수 있었다라는 거지. 그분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85년 됐지만, 그 나이 먹었지만 그 약속 난 잊지 않고 있고 그 언약의 말씀을 난 붙들고 여자까지 침묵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 산지 내게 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그 산지 차지할 것이다. 이 갈렙이 요구한 그 땅은 쉬운 땅이 아니었죠. 예, 맞습니다. 아낙자손, 거인들이 지배한 산지, 이스라엘이 누구도 감히 정복하지 못했던 땅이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하니라. 그런데 갈렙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기서 갈렙의 믿음은요, 단순히 낙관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그는 현실을 알고도 믿음으로 나아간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인들이다, 성이 견고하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역사하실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들을 쫓아내실 줄로 믿는다. 이 말인 거죠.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보다 크신 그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는 지나갔습니다. 이제 2026년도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갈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정복하지 못한 산지가 눈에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그 무엇이든지 불가능하겠습니다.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에게 정복하지 못한 산지가 눈에 보이십니까? 누구에게는 무너진 관계의 산지, 누구에게는 질병이라는 산지, 누구에게는 경제 산지, 아직도 교회 공동체에 남은 상처의 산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말로 상처받은 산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아직 정복해야 할 산지가 있다면 그 산을 향해 믿음으로 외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은 나이보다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진하는 태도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은퇴를 앞둔 목사님께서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이 많아도 80이 됐든 70이 됐든 90이 됐든 도전하는 그 사람이 청춘이다. 예전에 그 80대신 분이 국가고시에 합격했어요.
글씨도 모르시는데 한글을 띄시고 그리고 운전면허라는 국가고시에 합격을 하셨다라는 거죠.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운전면허라는 산지를 뛰어넘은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 나이가 아직 나는 도전할 수 있다면 그분은 청춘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85세의 갈렙은 청년이었어요. 누구도 하기 싫어하는 헤브론 산지를 정복하는 일에 도전했으니까요. 오늘 나는 무엇에 도전하고 있을까요? 갈렙처럼 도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도전, 그럼 지금도 나는 청년이 된 줄로 믿습니다. 갈렙은 결국 그 땅을 정복합니다. 그의 믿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산은 나중에 헤브론, 즉 교제, 친밀함이라는 이름의 땅이 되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믿는 자가 하나님과 가장 깊은 교제의 땅을 얻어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때로는 45년의 침묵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긴 시간 동안 우리의 믿음을 준비시키시고 계획하시고 또 세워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마도 갈렙이 45년 동안 침묵했다라는 것은 이것을 위해서 침묵하지 않았나. 그 시간이 결단코 헛되지 않는 거지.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정복해야 할 산지가 있습니다. 두려움의 산, 관계의 산, 혹은 마음의 상처라는 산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산은 결코 넘을 수 없는 벽이 아니라는 사실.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은 우리의 인생에도 여전히 남은 산지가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 김천시민교회 공동체 안에 넘어야 할 산지가 분명히 또 있을 것이고요. 그것이 어떤 이름의 산지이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불가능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도 있는 거지요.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피하고 싶었던 그런 영역, 두려워했던 그런 문제, 피하고 싶었던 상황, 주님, 그 산지를 지금 제게 주소서. 이제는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믿는 믿음. 인생의 산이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그 산을 넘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는 갈렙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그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2026년 이 말씀을 약속으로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김천시민교회 공동체의 삶이 갈렙처럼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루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